남녀 관계에서 감정을 키울 때 가장 많이 등장하는 말이 있죠. 밀당. 밀당하는 방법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정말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근데 밀당을 할 때 대부분 착각하는 게 있는데 먼저 밀기부터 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연락을 30분 뒤에 해라. 연락해놓고 씹어버려라. 연락 오면 도도한 척을 해라.
음,
다 밀기의 방법이거든요. 제가 밀당 얘기를 하기 전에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네 가지 요소라는 게 있어요. 심리학에서. 첫 번째로 외모. 외모야 잘생길수록 좋고 예쁠수록 좋겠죠. 어느 정도 기준치 이상이 넘어서야 호감이 생기기 시작해요. 두 번째는 접근성. 자주 보고 자주 마주할수록 호감도라든지 관심도가 올라가게 돼요.
음,
이거랑 비슷한 말로 단순 노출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 번째로 유사성이라는 게 있어요.
음,
서로 유대감이라든지 공감대를 빨리 불러일으키는 이런 유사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헌신도라는 게 있어요. 헌신도라는 거는 얼마만큼 헌신할 수 있냐 이거보다는 나를 얼마만큼 좋게 생각하고 있냐, 또 어느 정도 관심이 있냐, 이걸 말하거든요.
음,
여기서 밀당이란 거 밀기보다는 당기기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밀당이 아니라 당밀이라고 하는 게 맞는데, 이 헌신도처럼 먼저 충분히 당겨놔야 밀어도 효과가 나타나요.
음,
내가 그 사람한테 어느 정도 관심이 있고 호감이 있다라는 걸 먼저 드러내줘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갖고 궁금하거든요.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아니 나한테 호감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일지 궁금하고, 그러면서 진전이 됐을 때 그 다음에 밀기를 하는 거예요.
네,
정말 이거를 놓치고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밀당은 당기기가 먼저다. 그리고 나서 밀어야 효과가 있다라는 거.
네,
그리고 아까 말했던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네 가지 요소, 외모, 접근성, 유사성, 그리고 헌신도, 이 정도 생각해 보시면 조금 짝사랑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요즘에 pre-selection이라는 말 많이 나오거든요.
네,
일단 pre-selection이 뭐냐, 내 주변에 예쁘고 가치가 높은 사람들이 있으면 나를 그런 매력이 있는 사람처럼 느껴지는 거. 예를 들어서 못생긴 남자가 있어요.
음,
외모가 떨어지는 사람이 있는데 주변에 너무 예쁜 분들이 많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호감이 가게 되고 그 사람한테 궁금하게 되고, 그리고 가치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매력적인 포인트가 올라가는 거.
네.
이걸 pre-selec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 후광 효과와 질투심, 이걸 적절하게 커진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re-selection 이런 것들 좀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썸을 타고 있다는 거는 상대방의 감정 그리고 관심 이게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걸 본인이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은 정말 용기가 없어요.
음,
왜 자존심도 상하고 먼저 감정을 드러내자니 왠지 내가 가치가 떨어지는 것 같거든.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사연마다 약간 다르기도 하지만 타이밍을 잡는 게 여자, 남자가 다르긴 한데, 일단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썸을 타고 있고 서로 어느 정도 미묘한 감정 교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벼운 스킨십 같은 걸 한번 해봐요.
네. 음,
진한 스킨십을 하면 큰일 납니다. 부담스럽고.
음,
가벼운 스킨십, 뭐 예를 들어 손 잡는 거라든지 가벼운 터치 같은 거, 이게 됐는데 여자분이 큰 거부감이 없어. 그러면 어느 정도 감정을 드러내고 고백을 해도 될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
음,
거부감이 있거나 확신이 없는 상대한테 여자분들은 이런 스킨십, 가벼운 스킨십이라도 부담스럽고 불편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를 어느 정도 받아준다라고 하면 고백 타이밍이지 않을까. 반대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이 적극성을 많이 보여줄 때, 썸을 타고 있는데 상대방이 약간 곤란할 수 있는 시간이나 상황에서 뭔가 제안을 했는데 그거를 들어주기 위해서 적극성을 많이 보여준다. 그러면 고백을 하고 연인으로 넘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좀 늦은 시간이야.
네.
늦은 시간인데 아, 오늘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집에 들어가기도 그렇고 아니면 뭐 잠을 뭐 빨리 자기도 그렇고 커피 한 잔이나 뭐 술 한 잔이나 이게 좀 생각나는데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해봐요. 근데 남자분이 거기에 대해서 해결해 주려고 너무 노력을 하고 적극적으로 움직여.
네.
이런 적극성이 많이 보인다. 이때가 적기라고 생각해. 고백을 해도 까이지 않고 연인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지 않을까.
네.